반도체 산업은 경기 민감 산업이고요. 경기 민감 산업 중에서도 가장 앞단에 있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은데 어떤 요인 때문에 좋아진다, 이런 건 없는 겁니다. 반도체 주식을 투자하시려고 그러면 뭐 OECD 경기 선행지수라든지 뭐 중국의 크레딧 임펄스 지수라든지 이런 경기 선행 지표를 반드시 체크해 보시는 그런 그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삼 부 시작하겠습니다. 일 부에서 저희가 얘기하고 이 부 또 얘기했는데 삼 부의 시작은 저는 또 이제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반도체에 S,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 아래 무수히 많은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안에서 앞으로의 소부장들의 흐름이 또 어떨지. 왜냐면 올해 대부분 반도체 관련해서 움직인 거는 저는 장비주밖에 없는 것 같아요. 소재 부품 관련 기업들 같은 경우는 뭐 AI 관련된 수혜를 거의 못 봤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소부장의 흐름은 또 어떻게 될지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제가 그림 하나 보여드리면서 이제 전반적인 그 흐름을 한번 그 점검을 해볼게요.
네.
제가 그림 하나 그 띄워놨는데요. 보시면은 자, 여기 제가 삼성전자랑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의 합을 파란 선으로 그려놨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반도체 소부장 십육 개사 시가총액의 합을 회색 선으로 좀 그려놨습니다.
네.
딱 보시면 어떻죠?
비슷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요.
네.
최근 들어서는 소부장이 조금 더 올라가 있네요.
네. 전반적인 흐름이 사실은 거의 시차 없는 동행관계예요.
네.
자, 이, 이렇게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가랑 반도체 소부장주 주가는 똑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한번 다시 상기해보면 반도체 주가가 오른다는 얘기는 뭐죠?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면 반도체 업황 좋아진다는 얘기죠.
좋아진다.
반도체 업황이 회복이 되고 좋아지면 반도체 회사들은 또 늘어난 수요를 또 맞춰줘야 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 투자, 캐펙스를 늘리게 되잖아요.
음. 투자를 늘린다.
그렇죠.
네.
반도체 회사들이 투자를 늘린다는 얘기는 뭡니까? 소부장 업체들이 매출이 늘어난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나도 명확한 연결관계가 있, 있죠.
네네.
그러니까 반도체 주가가 오른다는 얘기는 앞으로 시간이 걸릴 뿐이지 소부장 업체들이 실적이 좋아질 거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반대로 반도체 주가 내린다는 얘기는 시간 지나면 소부장 업체들이 실적이 나빠질 거랑 똑같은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반도체 주가가 오를 때 소부장 주가가 빠질 수가 없는 거고, 반도체 주식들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가가 내릴 때 소부장주 주가가 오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가 당신 말에 따르면 이제 십일월 달부터 빠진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그 와중에도 오를 소부장주 주식 없겠냐 이렇게 질문하시면 저는 없다.
음. 왜냐면 같이 가니까.
같이 가니까.
네.
자, 그런데 그러면 그 중에서 좀 더 빠질 애들은 있을 것이고 좀 덜 빠질 애들 있겠죠.
음.
어떤 소부장 주식들이 더 빠지겠냐면, 그동안에 오를 때는 향후의 성장성이 높은 것처럼 보이고 올해의 실적보다 향후의 실적이 좋을 것처럼 보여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이 오른 주식들이 있죠. 제가 이름은 딱 얘기 안 하겠지만 장비들 중에 뭐 HBM 관련주들라든지 이런 쪽으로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의 성장성이 굉장히 미리 많이 반영되었기 때문에 경쟁 그룹에 있는 그런 회사들 대비해서 valuation 배수가 굉장히 높아져 있죠.
어, 장비주들. 네. 네.
그러면 그런 회사들은 나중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가가 빠지게 되면 그런 회사들은 또 자기 자리로 되돌아오면서 상대적으로 좀 더 빠질 가능성이 커요. 반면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가 빠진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소부장주도 안 좋다 그러면 저는 소재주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가시는 게 상대적으로 좋다라고 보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 감산 원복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줄였는데 다시 복귀를 하면은 원래 들어가던 소재와 부품들이 또 그대로 들어가니까.
그렇죠. 그렇죠. 감산 원복한다고 장비를 새로 사진 않죠.
그쵸.
그러나 감산 원복하면 감산 때문에 줄었던 소재 매출이 다시 늘죠. 그러니까 소재주들은 감산 원복의 수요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회사들이 상대적으로 주가가 더 안정적일 거다.
음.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소부장 중에서도 그런 흐름대로 투자를 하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특히 소재주 중에서도요, 소모품들이 있어요.
네. 쿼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들은 준 것만큼 바로 늘겠죠.
네.
그런 회사들이 아마 상대적으로 좋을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전반적으로 반도체 전체로 보면은 소재 쪽이 그렇다라고 하고, 또 HBM 관련된 것들도 저희가 생각을 안 할 수는 없는데, 솔브레인 얘기. 아, 그러니까 솔브레인 같은 경우가 사실은 그 HBM 공정 중에서 그 슬러리, 걷어내는 슬러리를 유일하게 공급한다, 이런 이슈가 있거든요. HBM이 워낙 그러다 보니까 장비주들 같은 경우에도 항상 그 이슈들이 있었잖아요.
네네.
한미반도체 이런 데들 같은 경우에는 SK하이닉스랑 또 같이 개발해서 했으니까.
제가 되도록이면 이제 회사 그 이름을 안, 얘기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 근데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린 내용 중에 단기 주가에 대한 힌트는 제가 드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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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자, 그런데 그래도 장기적으로 보면 HBM의 성장이 제일 많다는 건 사실이죠.
맞아요, 맞아요.
늘겠죠. 그러면 그 관련주들은 뭐 단기적으로는 어떨지 모르겠으나 장기적으로는 주가 상승이 나오겠죠.
네. 네. 음.
그런 차원에서 역시 가장 그 HBM 관련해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회사는 한미반도체가 맞아요.
네. 음. 네.
한미반도체는 이제 하이닉스로 티씨 본더 이제 공급하는 회사고, 지금 하이닉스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그 생산 설비도 크고 시장 점유율도 높은 회사인데, 그 회사로 이제 본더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뭐 올해 한 천억 원 정도의 수주를 받아서 내년에 매출로 반영이 되기도 할 거고 하니까 그 이후에도 이제 계속해서 그 관련한 그런 수주는 받게 될 것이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성장성은 확실히 있어요.
네.
그리고 또 하나 회사는 이제 이오테크닉스라는 회사 있죠.
음. 삼성전자 향.
자, 이오테크닉스는 사실 현재로서는 HBM 쪽으로 그렇게 뭐 크게 수혜를 입고 있는 회사는 아니에요.
음. 맞아요.
근데 아무래도 HBM을 하게 된다는 얘기는 이렇게 D램 칩을 쌓는다는 얘기고, D램 칩을 이렇게 쌓게 될 때 그렇게 되면 이제 D램 칩 웨이퍼가 얇아지게 되고, 이 웨이퍼가 얇아지게 되면 기존의 다이아몬드 칼이 아닌 레이저로 뭐 자르는 그런 그 방식이 필요하다.
네.
그래서 지금 이오테크닉스가 그쪽으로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 부분에서 수혜와 그 다음에 에이치비엠의 가장 그 중요한 거는 역시 티에스브이예요.
네. 음. 네.
구멍을 뚫는 거죠. 이제 D램 칩들을 쌓고 그 D램 칩들에다 구멍을 뭐 수천 개를 뚫죠.
네, 네, 네. 네. 음.
근데 그 구멍 뚫는 그런 장비를 현재는 그 램 리서치라는 미국 회사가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는데, 이오테크닉스가 이제 그 레이저를 하는 회사니까 유브이 driller라는 그런 장비로 티에스브이 구멍을 뚫는 이제 그런 쪽으로 장비 개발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되면은 굉장한 수혜가 될 거예요.
음. 국산화 이슈가 또.
예, 그거 되기만 하면. 근데 될지 안 될지는 모릅니다. 근데 이제 된다 그러면 굉장한 수혜가 될 것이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소부장에서도 어느 정도 가이드는 이제 조금 잡히신 것 같아요. 뭐 HBM 관련된 장비주들은 앞으로에 대한 성장성도 얘기해 주셨고, 그다음에 이제 감산이 종료가 되면은 그만큼 줄었던 소재 부품이 또 다시 늘어나니까 소부장 중에서는 또 소재 관련 주들이 좋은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제 그리고 이제 반도체 하면 사실은 저희가 항상 그 십만 전자를 누-, 한 번씩 봤잖아요. 코로나 때 봤기 때문에 다시 이제 그때로 돌아갈 거냐라는 것들도 있고, 결론은 반도체 전체가 좋아지려면 삼성전자가 좋아지, 좋아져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게 이제 중론이고요. 그러려면 또 앞에서 저희가 이제 파운드리도 얘기를 했지만 삼 분기 실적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스마트폰 사업도 좀 짚어봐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는데, 앞으로 어떨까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지금 그 스마트폰 사업은 이미 정체 산업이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성장성이 이미 정체된 산업이고, 피씨도 마찬가지고 스마트폰도 그렇고요.
성장성이. 네.
사실 코로나십구가 발생하기 전까지는 이 두 개의 시장은 계속해서 출하량이 줄어온 시장이에요. 그런데 코로나십구 생기는 바람에 사람들이 뭐 언택트 수요 해가지고 그동안에 역성장하던 그런 시장이 그 갑자기 올랐고, 근데 사실 그게 약간 버블이었던 거죠.
네. 수요가 갑자기 늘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십 년, 이십일 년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언택트 수요라는 버블이 생기면서 피씨가 뭐 이십 몇 퍼센트, 삼십 퍼센트 성장하고 스마트폰도 계속 줄던 게 늘고 그런 모습들이 나왔던 거거든요.
음. 네.
그런데 이제 코로나십구가 사라지니까 다시 이제 원상복귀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 낮았던 수준 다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 지금 역성장을 다시 시작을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라고 그러면 삼성전자 스마트폰 부분에서 과거에 뭐 스마트폰이 한참 성장하던 시절에 뭐 냈던 그러한 출하량, 그러한 이익을 내기를 기대하기는 어렵죠.
음.
요번에 삼 분기에 아이엠 부분, 그러니까 옛-, 지금 현재는 엠엑스 네트워크라고 부르는 그 부분, 사실 이제 스마트폰 주력 사업인 부분인데, 거기서 약 한 삼조 삼천억 정도? 그 정도의 이제 영업이익이 난, 난 걸로 보여지는데, 그 정도면 아주 잘 낸 거예요. 옛날에는 물론 그보다 훨씬 많이 냈죠.
음.
근데 이제 요번에 한 오천구백만 대 정도의 스마트폰 출하가 삼 분기에 나온 것 같고, 그리고 한 삼조 삼천억 정도 영업이익이 나왔고, 사 분기 또 내년 일 분기 이렇게 가면서 이거보다 실적이 단기적으로 확 좋아진다든지 그러기를 기대하기는 좀 어려워 보여요.
음. 어렵다. 그러면 이제 결론은 이제 저희가 수요를 생각할 때 아이티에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니까 새로운 아이티 제품이 나오면 수요가 또 늘어날 수 있지 않냐라는 논리가 됐잖아요.
네. 네네.
이제 내년에 애플에서 엠알 헤드셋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도 어찌됐건 삼성전자에서도 엠알이나 엑스알이나 에이알이라는 새로운 아이티 수요가 또 생긴다라고 하면 그건 또 반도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플러스 요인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쪽 시장은 또 어떻게 전망하고 계십니까?
지금 그 말씀에 이제 답을 드리기 전에 제가 이 말씀부터 드려야 될 것 같은데, 항상 이제 어떤 새로운 그 신제품 아이티 세트 신제품이 나오게 되면 그 건에 대한 기대감이 막 부풀어 오르면서 그거에 따라서 이제 D램 또 낸드의 수요 증가율이 굉장히 높게 나올 거다, 이제 그런 기대감들이 항상 생겨나죠.
네. 네. 부푼 기대감들이 생기죠.
자, 그런데 D램의 수요 증가를 역사적으로 한번 보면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D램 수요 증가율은 연간 백 퍼센트 정도였어요.
네.
그때가 언제냐면 피씨에서 윈도우즈가 들어오면서 피씨 산업이 엄청 성장할 때였죠. 그 다음에 이천 년대 초중반 그 이후로 들어오면서 스마트폰이 막 올라오는데, 그때는 D램 산업의 이제 수요 증가율이 대략 사십 퍼센트대였습니다.
네. 네. 음.
그러면은 피씨도 있고 스마트폰이라는 새로운 큰 어플리케이션이 생겼는데도 왜 수요 증가율은 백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빠졌냐?
네. 음. 음.
스마트폰이 생긴 만큼 반대로 피씨가 그만큼 죽어서 그래요.
네.
자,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 생겨서 수요 증가율이 한 사십 퍼센트 나오다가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와서는 이제 서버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아. 네. 맞아요.
서버가 올라서 서버 수요가 엄청 좋다라고 얘기하지만 서버가 이제 중요한 어플리케이션이 된 이후로 D램 산업의 수요 증가율은 이십 퍼센트 정도였고요.
음.
그 다음에 지금 와가지고는 작년에는 플러스 일 퍼센트였고 올해 오 퍼센트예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이런 뭐 AI 서버가 나오고 또 뭐 새로운 그런 큰 어플리케이션이 생겨서 수요는 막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것처럼 하는 것처럼 얘기들을 하시지만 실제로는 이미 있었던 것들은 계속해서 죽고, 그러기 때문에 수요 성장률은 사실상 역사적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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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전반적인 거는 정해져 있는데 하나가 올라간다라고 해서 전체가 커지는 게 아니라 죽는 것도 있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은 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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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죽는 게 더 커요.
아.
여태까지 역사가 그렇게 왔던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수요가 그대로 유지가 될 거고 나중에 뭐가 생기면 앞으로 확 올라갈 거다, 그런 건 없는 거예요. 앞으로 뭐가 생기면 지금 있는 거는 죽는 거예요.
음. 또 다른 게 죽는 게 있는 거지.
그래서 수요 성장률이 그렇게 미친 듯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음.
그래서 지금 엠알 뭐 이런 거, 그 엑스알 얘기하셨는데, 그거는 지금 사실 그 애플이 그 제품을 내놓고 했지만은 그거 현재까지는 실패예요.
네네네. 음. 맞아요.
그거를 누가 그 돈을 주고, 예, 그걸 갖다 끼고, 사실은 좀 뭐라 그럴까, 그거 끼고 이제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러고 있는 <laughs> 뭐 그런 거를 할 사람들이 또 얼마나 있겠냐.
네. 너무 비싸고. 네. 어. <laughs> 네.
물론 뭐 나중에 또 이 그 헤드셋이 좀 더 뭐 간편화되고, 그렇죠.
네. 네. 뭐 안경화 되고 막. 네.
가격도 싸지고 그러면 뭔가 폭발할 수도 있겠죠.
네네.
그러나 그런 일이 올라 그러면 앞으로 시간은 꽤 필요할 것 같고, 그쪽에서는 당장 뭐 관련해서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확 늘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지금 기대할 수 있는 거는 역시 이제 AI 서버랑 그 다음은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죠.
음. 음.
자율주행 자동차는 한마디로 움직이는 컴퓨터예요.
네.
그러니까 서로 컴퓨터들이 도로를 다니면서 또 그 컨트롤 센터랑 막 데이터를 주고받고 차 간에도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고 하는 그런 단계인 거죠.
네. 네. 뭐 연동해야지 말고. 네.
그래서 자율주행 자동차가 지금보다도 좀 더 단계가 높아져서 뭐 자율주행 삼 단계, 사 단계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그 자동차 안에 들어가는 메모리 반도체 양이 지금은 현재 피씨에 들어가는 양보다 뭐 몇 배 정도 수준이지만, 근데 이제 피씨보다는 자율주행 자동차가 워낙 적으니까 아직까지 수요가 엄청 적은 것이고, 나중에 자율주행 자동차가 숫자도 늘어나고 자율주행 자동차 단계도 올라가면서 그 안에 들어가는 메모리 반도체 양이 엄청 늘게 되면, 그러면 그게 이제 또 새로운 굉장히 큰 그런 수요처가 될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네. 음. 아, 그게 새로운 촉발 요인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엠알보다는 자율주행을 보자.
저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거 어느 정도 이게 정리가 다들 돼 가시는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반도체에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조언해 주실 수 있는 게 있으시다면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투자는 아까도 잠깐 언급해 드렸지만 그냥 사놓고 기다리시면은 그 이익이 나는 그런 산업이 아니에요. 그냥 사놓고 계속해서 그냥 기다리면 이익이 나는 산업은 성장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산업이어야만 그런 주식 투자에 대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뭐,
그런데 반도체 산업은요, 특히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사이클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한 이 년 좋아졌다가 또 한 일 년 반, 이 년 나빠졌다가 이런 사이클이 무한 반복되는 산업이에요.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주가도 똑같습니다. 물론 뭐 주가가 업황을 한 육 개월 정도 선행한다는 말씀 드렸지만은 주가도 그래서 한 뭐 일 년 반, 이 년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또 한 일 년 반, 이 년 빠지고 그런 사이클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냥 사놓고 기다리시는 것보다는 그런 사이클을 타는 그런 투자를 하셔야 된다.
네. 네.
이렇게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반도체 산업은 경기 민감 산업이고요.
음,
경기 민감 산업 중에서도 가장 앞단에 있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은데 반도체 산업 내에서의 어떤 요인 때문에 좋아진다, 이런 건 없는 겁니다.
네. 음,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매크로 경기고, 그래서 경기 선행 지표들을 반드시 체크하고 보셔야 되고, 그거가 먼저 주가에 가장 큰 요인을 주는 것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매크로 경기 지표라든지 이거에 따른 뭐 산업의 변화, 그 다음에요. 그래서 반드시 반도체 주식을 투자하시려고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OECD 경기 선행 지수라든지 뭐 중국의 Credit Impulse 지수라든지 이런 경기 선행 지표를 반드시 체크, 체크해 보시는 챙겨보시는 그런 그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음, 네. 저는 이 두 가지만 해도 딱 포인트는 다 나온 것 같아요. 경기 못 살아나면 반도체도 못 살아난다. 두 번째는 사놓고 묵히지 말고 좋을 때 팔고 안 좋을 때는 기다려라. 아, 그리고 다시 사라. 요것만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연구원님 덕분에 이렇게 뭘 많이 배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네, 감사 인사 제가 대표로 드리면서 경제 핫스팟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